안녕하세요, 라빠입니다. 오늘도 여기 시옴 근처에 있는 식당에 왔거든요. 아주 유명한 집인데 지금 제가 여기 와서 음식을 시켜놨어요. 이거는 소고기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안에 면발이, 붉은 면발이 있거든요. 요것을, 여기는 뭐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고, 요거를 먹는 거는 여기에 어, 식성대로 드시면 돼요. 후춧가루 있고, 여기는 초절임 절인 그 고추가 있고요. 요 간장, 뭐 칠리 소스, 뭐 이건 생선 간장이라고 보면 되네요. 여기는 어, 원하시는 대로 넣으셔서 먹으면 되거든요. 그럼 저는 제가 원하는 거는 저는 이런 거는 안 넣고 이거 고추하고 후추만 넣어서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고추를 좀 좋아하거든요. 이게 라오스 소고기가 질긴데 여기는 그렇게 질기진 않네요. 음, 부드러워요, 소고기가. 이 막넛, 음, passion fruit,
น้ำบักนอด บักนอดนะ อันนี้น้ำบักจอง บักจอง
막저와
บักจองได้กาแฟนะ
아니면 야,
น้ำอ่าซาซาบักนาว อ่าน้ำ สันบักนาว ซาบักนาวน้ำ น้ำส้ม
싸 막나오, 아니 남싸 차, 오렌지, 마끼,
น้ำส้ม
น้ำส้มน้ำ บักเกี้ยงอ่ะ
남쏨, 남마끼양,
อันนี้น้ำวุ้นดำวุ้นดำ วุ้นดำ
남푼 남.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ราคา ห้าพัน เดิม ห้า พันเออห้าพันหมด
ห้า พันเบิด ห้าพันเบิด น้ำเก๊กฮวย ดอกเก๊กฮวยน่ะเก๊กฮวย
체코에 닌 정마이와.
นะ
아, 꽃, 꽃으로 만든 거네, 이거는요.
가격은
당몰 라카 안 디어 까노?
อัน เดียวเบิดห้า พัน โดย
아, 하반 너? 어, 오케이. 니까 남, 아, 닌 놈 멤버.
ห้า พันเบิด อันนี้เป็นประเภทนม โดย กาแฟมี ช็อกโกแลตมี
놈, 너, 놈 까미, 카페 까미 너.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늘 우리 저 라빠님 인터뷰할 주제는 조금 다소 무거운 주제가 될 수도 있겠어요. 아들, 딸, 자녀 둘 다 라오스에서 어렸을 때 그 열병이라 그러나요? 제가 병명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감염이 돼서 꽤 마음고생도 하고 아이들도 고생한 추억이 있다고 그러셔서 그와 관련해서 몇 가지 간단한 인터뷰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들, 딸 둘 다 감염이 됐었나요?
네네. 아, 아들이 네 살이고 딸이 두 살 때 그때 둘 다 감염됐었어요.
아, 그러면은 같이 동시에 같은 시기에 감염이 된 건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동시는 아니고 아들이 걸리고 아들은 며칠 안 걸렸어요. 며칠 안 걸렸다 나섰는데 그 이후에 바로 딸 수진이가 감염됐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나이 터울 애들 있는데 걸린 시기는 비슷하고 큰 녀석이 좀 먼저 걸렸다가 나왔자마자 둘째 수진이가 감염이 된 거군요.
그쵸.
그러면 이제 증상은 어땠고 또 부모로서 어떻게 뭘 응- 조치를 어떻게 해주셨는지.
아, 찬이 큰애 있을 때는 그렇게 심하지 않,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병원 잠깐 갔다가 약 바르고 약 먹고 했는데 낫더라고요. 그런데 수진이들은 걸렸는데, 아, 지금 생각하면 막 또 울컥하는데요. 두 살짜리니까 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열이 너무 많으니까 나니까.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 나라 병원 가니까 약하고 바라는 것만 바르는 것만 주더라고요. 근데 열이 막 사십 도로 오르내리락 하니까 그때 당시 의사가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뭐 거기 어, 병원에 있어봐야 아무 소용없고, 그래서 이제 집으로 와서 애들 엄마가 이제 수소문 끝에 어, 똔깡빠라고 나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나뭇잎하고 같이 끓여서 계속 샤워시키고 하면 괜찮다 그래서 집에 와서 그거 찾으러 이제 한 삼십 킬로미터 지점까지 애 엄마하고 운전해서 가서 수소문 끝에 겨우 그 나무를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끓여서 매일 목욕시키고 밤에 막 새벽 세 시, 네 시까지 계속 찬물로 번갈아 가면서 수건으로 닦아주고 하니까 한, 한 열흘도 더 간 것 같아요, 그게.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아, 잠깐만요. 그래가지고 이제 꽃 피고 나서 물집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서는 이제 그, 그걸 며칠을 계속 그 물로 목욕을 시켜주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애기 수진이 안고 엄청 울은 기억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참 부모로서 뭐 참 답답하고 여기가 또 한국도 아니었고 뭐 의료 수준은 라오스가 당연히 우리나라보다 좀 많이 열악했겠죠. 그 당시엔 더더군다나 마음고생이 많으셨겠습니다. 뭐 특별히 두 아이 중에 뭐 얼굴이나 몸에 흉터가 남다든지 이런 후유증 같은 건 없었나요?
아, 네. <clears throat> 제가 음, 애들을 갖다 한 일곱 살, 수진이 딸을 갖다 한 일곱 살 정도까지는 제가 샤워 목욕을 시켜줬거든요. 목욕을 시켜주면서 그때 당시 엉덩이 쪽에도 엄청 심했었는데 거기도 아직 흉터가 있고, 거긴 뭐 안 보이는 데니까 뭐 그냥 저냥 괜찮다고 하는데 지금 얼굴에도 흉터가 아들은 거의 없어요. 아들은 거의 없는데 수진이는 뭐 가까이서 보면 흉터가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가슴이 아프죠.
아, 그렇군요. 뭐 라빠님이 부지런히 많이 버셔서 한국 세계 제일 그 성형 기술인 나라가 우리나라니까 한국 좋은 의사 선생님 차에서 시집 가기 전에 깔끔하게 리모델링 해 주셔야 되겠네.
음. 아, 예, 예. 저도 그렇게 되길 바라고요. 나중에 꼭 그렇게 해야죠. 꼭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오늘 좀 무거운 주제여서 또 우리 라빠는 좀 뭐 방송 울렁증에다가 약간 울먹거린 것까지 해가지고 우리 보시는 시청자들이 여러 가지 많이 짬뽕돼서 <laughs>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아무튼 무거운 주제 잘 인터뷰해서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맺은 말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오늘 뭐 우리 애기 어렸을 때 애기 때 얘기했는데 지금 생각해도 마음이 너무 아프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잘 커져가지고 지금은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거든요. 벌써 열 살, 뭐 일월, 내년 일월이면 벌써 열한 살, 큰애는 열세 살 되네요. 아무튼 계속 잘 자라줬으면 고맙, 고맙겠고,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가 잘 못한 것도 많이 있는데 앞으로는 더 잘해야죠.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 저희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독해 주셔서. 한국 날씨 많이 추운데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